어, 캐롤튼에 새로 문을 연 광장시장입니다. 이곳은 H마트나 어, 씨오마트는 조금 다릅니다. 장 보러 가는 마트라기보다는 어, 외식과 특색 있는 식품 구매를 하기 좋습니다. 한국 제품 위주로 과자, 음료수, 냉동식품들은 어, 다른 곳에서 구할 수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어, 뭔가 맛있는 게 필요할 때 와보면 좋은 곳이죠. 만두, 짬뽕 같은 것들이 다른 데서 구할 수 없으면서 맛있는 게 많더라고요. 전부 한국에서 온 것들입니다. 어, 식당들이 계속 오픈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 식당들이 문을 열어서 골라 먹기 좋습니다. 입구 쪽에는 설빙도 들어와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맛있겠죠?
음, 커피를 티라미슈에 부어 먹는 빙수가 별미더군요.
근데 원래는
망고 빙수도 맛있었습니다.
아, 그런 거야? 요만큼만 하고 케이크를 드러내야겠다.
네, 드러내고.
한번.
주말에 와서 한 끼 해결한 다음 몇 가지 음식 쇼핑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다 먹어보진 못했지만 어, 짜장면, 떡볶이, 그리고 뼈 없는 치킨은 진짜 맛있었습니다. 일단 먹어본 음식들이 전부 먹을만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해산물과 정육점까지 오픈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찾게 될 것 같습니다.